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룡입니다. 자, 오늘은 도구 소개 시간에 제 개인적인 노하우 같은 것도 알려드릴 수 있는 날인데요. 오늘은 건프라 만들 때 간단한 팁 같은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할 거는요, 일단은 뭐 많이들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혹시 내가 실수를 한 게 없나, 실수를 했으면은 그 대처법까지 알아볼 텐데요. 일단은 파츠를 러너에서 떼어내는 것, 어떻게 깨끗하게 떼어내고 어떻게 깨끗하게 다듬는지, 그런 것부터 해서, 예를 들어서 파츠를 잘못 조립을 했을 때 어떻게 이 파츠를 다시 분해를 해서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자, 그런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알아볼 거니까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자, 일단 러너에서 파츠를 떼어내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일단 러너는 최근에 발매한 Z2, HGUC Z2의 러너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느 부분을 떼어내는 게 좋을까요? 적당한 부분이, 네, 그냥 다리 파츠 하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떼어낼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처음에 내가 니퍼가 있다, 플라스틱용 니퍼가 있다고 무조건 이런 식으로 그냥 딱 대고 그냥 여기다 그냥 요대로 잘라버리시면 안 됩니다. 요대로 잘라버리면은 뭐 최근에 나오는 건프라 같은 경우는 뭐 쐐기형 게이트라 그래서 얇게 얇게 나오는 게 좋지만 그래도 좀 더 깨끗한 게 좋잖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파츠에서 좀 떨어져서, 참고로 니퍼 같은 경우는 딱 쥐었을 때 평평한 부분이 파츠 쪽으로 가도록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파츠 쪽으로 가도록. 그래서 일단 러너에서 파츠를 떼어낼 때는 이렇게 게이트를 크게 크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크게 하면은 이렇게 떨어지죠. 떨어졌을 때 이대로 뭐 아트나이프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크게 크게 잘라낸 이 부분들도 다 제거를 해줘야겠죠. 이거는 니퍼 가지고 일단 뒤집었을 때, 예전에도 제가 한번 알려드렸을 텐데 다시 자세하게 복습하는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뒤집었을 때 파츠를 뒤집어서 작업을 하는 이유는 제가 잘라야 되는 게이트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죠. 이렇게 보면은 이제 파츠가 두껍기 때문에, 여기가 두껍기 때문에 제가 게이트를 내가 게이트를 잘 봐야 되는데 실수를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뒤집어 보면은 항상 게이트는 파츠의 밑부분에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확실하게 내가 잘라야 하는 부분을 알 수가 있죠. 지금 요 선이죠. 요 선. 딱 요 선이죠. 내가 잘라야 하는 요 끝, 요 꼭지점에서 요 꼭지점, 요걸 잘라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니퍼와 파츠는 수평을 이루도록, 이런 식으로 둘이서 수평을 이루도록, 그리고 딱 대고 이렇게 이제 딱 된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되 수평 이렇게 직선상으로 같이 놓일 수 있도록 해서 한 번에 톡 하고 잘라냅니다. 그러면은 확실히 제 니퍼가 좀 오래된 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깔끔하게 제거는 됐어요. 여기서 좀 더 깔끔하고 싶다. 아트나이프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아트나이프나 사포를 사용하게 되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트나이프만으로 작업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리뷰를 할 때 웬만하면 게이트가 어디에 있는지 보여줄 수 있으면은 좀 더 부각을 시켜주는 게 좋으니까 그냥 흔적이 최대한 잘 안 많이 안 남지만 어쨌든 남는 걸로. 예, 그래서 아트나이프를 사용할 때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내 아트나이프 날과 내가 지지하는 손가락은 이렇게 같은 선상에 두지 마세요. 항상 지지하는 파츠를 잡는 손은 아트나이프보다 밑에 가도록 잡으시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트나이프는 각도는 약간 <clears throat> 거의 수평을 유지하되 살짝만 들어주세요. 그래서 이대로 앞으로 쭉 갑니다. 쭉 가면은 지금 파츠가 니퍼 가지고 제거가 안 된 부분이 제거가 된 게 보이죠? 이렇게 그래서 반대쪽에서도 한번 해주세요. 반대쪽에서도 수평 같지만 약간 들어서 잘 안 보이냐? 이렇게 쭉 제거를 해주면 나머지 부분도 제거가 된 게 보이죠? 아, 근데 어떻게 해요? 파란색인데 하늘색 같이 남았어요. 이런 부분은 손톱으로 살살살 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변색된 부분, 변색이라기보다는 그냥 파츠가 힘을 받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으로 제거를 해주면, 손톱으로 살짝살짝 문질러 주면은 아니 일체화가 됐네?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약간 질문들이 있을 수 있어요. 니퍼는 왜 수평을 유지해야 되나요? 이렇게 왜 수평을 유지해야 되나요? 하나만 딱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잘랐다. 그러니까 런너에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런너에서는 수평을 못 하잖아요. 이렇게 수평으로 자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자르거나 약간 대각선상으로 자르게 되는데, 제가 이렇게 수평으로 안 자르고, 수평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안 자르고 대각선상으로 잘라볼게요. 대각선상으로 딱 잘라보면은 자른 결을 따라서 파츠가 잘려버려요. 그래가지고 아까는 이렇게 수평을 이렇게 직선으로 수평으로 나왔던 이 자국이 이번엔 사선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는 생각보다 잘 잘렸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약간 사선으로 남은 게 자세히 보면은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렇게 사선으로 요렇게 난 게 요렇게 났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니퍼는 항상 그런 게 있어요. 자를 때 제가 자른다고 표현을 하지만 항상 파츠를 플라스틱을 짓 이겨 눌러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게이트의 뿌리 부분까지 실수로 이렇게 뭉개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게이트 다듬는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어요. 다음으로 이제 파츠를 잘못 조립했을 때 또는 polycap을 넣지 않고 또는 polycap이 뭉개져 가지고 다시 분해를 해서 재조립을 해야 될 것 같다. 다시 내부에 들어가는 파츠들을 재조립을 해야 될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됐을 때 손으로 하긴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뭐 솔직히 손으로 해서 되는 부분이 있어요. 되는 파츠가 있고 안 되는 파츠가 있죠. 근데 안 되는 파츠였다. 그럴 때 이렇게 약간 얇은 칼 같은 거나 아니면 아트나이프 같은 걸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제 접합선 파츠끼리 붙은 선에다가 딱 대고 꾹 눌러보시면 이렇게 틈이 벌어집니다. 살짝. 이 상태에서 이 칼을 살짝 비트세요. 살짝 비트시면은 이렇게 틈이 벌어지는 게 보이죠? 지금 틈이 벌어졌다. 그러면은 칼 가지고만 계속 이거 가지고만 벌리는 것도 좋지만 좀 더 편하게 하고 싶으면은 parts separator라는 게 있습니다. Parts separator. 그러니까 파츠를 갈라주는 녀석인데 이 녀석을 가운데 넣고 쭉 밀어 넣고 한 번만 툭 비트면은 아까보다 더 큰 틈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parts separator는 참고로 부록으로 들어있던가 아니면은 반다이의 초보자용 도구 세트가 있어요. 그 안에 기본 부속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파츠가 깔끔하게 분해가 되는 게 보이죠? 그래가지고 빼낼 때 다시 파츠를 제거를 해낼 때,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네, 알아두시면은 항상 써먹을 곳이 있어요. 이런 거는 언젠가 제가 뭐 그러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실수하지 않아서 괜찮아요. 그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 반드시 실수합니다. 실수하게 되어 있어요. 또는 polycap이 씹혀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파츠가 다 안 조여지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예, 너무 이건 초보자들 보면 초보자들용인데 왜 나한테 알려주지? 뭐 그런 생각 갖지 마시고요. 네, 요거는 당연히 <laughs> 지금 이 영상은 기본적인 전제는 초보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네, 안 좋게 또는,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프라모델, 네, 건프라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프라모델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간단한 팁, 게이트 제거, 잘못된 파츠를 다시 분해해서 재조립하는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뭐 개인적으로는 리뷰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가조립을 선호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도색보다는 가조립, 네, 그쪽을 선호하죠. 그러니까 제품 안에 있는 것들만 사용을 하는 거죠. 예, 별도로 제가 사용하지 않고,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저는 <laughs> 가조립을 한 걸로 치면은 그냥 건프라를 만든 걸로만 치면 상당히 많이 만들어 봤어요. 몇 년 동안 하루 빠지지 않고 계속 만들어 봤으니까 <laughs> 최소 1000개 이상은 만들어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랬던 녀석이기 때문에 가조립 하나는 자신이 있고요. <laughs> 그리고 리뷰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저는 건담홀릭의 재룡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도구 또는 또 다른 노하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